올해 2024년도 4분의 3 지나갔고요. 이제 4분의 1 남았습니다. 90일도 채 남지 않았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올해 마지막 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김애란 작가의 두근두근 내 인생이라고 하는 장편 소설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17살 아름이라고 하는 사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조로증을 앓고 있습니다. 빠르게 늙어가고 있지요. 나이는 17이지만 신체의 나이는 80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아름이 부모는 아들 아름이를 17에 낳았습니다. 그러니 부모는 지금 34이고 아이는 17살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얼굴에서 훗날 자신의 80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들은 살아보지 못할 34이 됐을 때의 얼굴을 아버지에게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묻지요. 17은 부모가 되기에 적당한 나이인지 아닌지, 그리고 34은 자식을 잃기에 적당한 나이인지 아닌지. 이 소설은 가족의 사랑, 삶의 의미, 그리고 시간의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하는 그런 소설입니다. 이 소설의 프롤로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묻습니다. 아들아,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 싶니? 아들이 대답합니다. 아버지, 나는 아버지가 되고 싶어요. 아버지가 다시 묻습니다. 더 나은 게 많을 텐데 왜 나인 거야? 아들이 수줍어하며 조그맣게 말합니다. 아버지, 나는 아버지로 태어나서 나를 다시 낳은 뒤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싶어요. 그 대답에 아버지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다시 태어나면 조로증을 앓고 있는 자신을 지극정성으로 보살피는 아버지의 사랑이 과연 어떤 사랑인지 알고 싶었던 거지요. 이렇게 가족의 사랑, 서로를 이해하며 서로를 보담아 주려는 따뜻한 사랑, 하지만 삶에 대한 간절함이 배어 있는 그런 이야기가 이 소설에 등장합니다.
이 같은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처럼 오늘 본문의 모세도 사랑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마지막 간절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 가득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믿음의 자녀들인 출애굽 2세대들에게 삶에 대한 간절함이 배어 있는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니요? 자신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곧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이 땅에서의 생을 마감하게 될 거니까요. 그러니 당연히 삶에 대한 간절함, 그 간절함이 배어 있을 수밖에요. 모압 광야 끝자락에서 자신은 들어갈 수 없는 땅, 그 땅 가나안을 바라보는 모세의 마음 복잡했을 겁니다. 모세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광야에서 그들의 부모 세대가 불순종으로 인해 실패한 것과 같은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길 바랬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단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걸 가르쳐야 했던 거지요. 모압 광야, 무더운 태양이 광야를 뜨겁게 달구고 모래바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굴에 때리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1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원하시는 것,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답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모든 도를 따라 살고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을 섬기는 것이다. 그리고 이어 모세가 말합니다. 13절에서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줍니다. 그 행복은 세상적인 것에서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거기서 행복이 비롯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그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울림이 일어납니다. 단지 물리적으로 가나안 땅을 얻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답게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행복의 길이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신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그들 스스로의 공로 때문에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힘주어 말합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렇게 언약의 백성다운 삶을 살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게 있다 간곡하게 권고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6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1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아멘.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하죠. 결론적인 부분이겠죠. 여러분, 할례는 언약의 백성이라고 하는 증거를 몸에 남기는 예식입니다. 남성의 생식기에 포피를 잘라내지요. 그런데 모세는 이런 육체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해라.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언약의 백성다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마음의 할례를 행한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에스겔 선지자가 이 말의 의미를 잘 알려줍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가 말하는 마음의 할례는 어떤 거냐 하면 우리 안에 굳어있는 마음, 굳어있는 마음을 제거하는 것, 그게 바로 마음의 할례다 말합니다. 우리 마음의 굳은 살을 제거하는 것, 그게 마음의 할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마음의 굳은 살, 참 마음의 굳은 살이 많습니다. 우리의 고집이 신앙을 방해하는 굳은 살입니다. 우리의 선입견도 그렇지요. 우리의 욕망, 성공에 대한 집착, 돈이 제일이라고 하는 물질적 가치관, 이 모든 것들이 마음의 굳은 살입니다. 어떤 때는 우리 마음에 굳은 살이 박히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그런 굳은 살이 박히는 걸 애써 외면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굳은 살을 베어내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내지도 못합니다. 진정한 행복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의 굳은 살을 베어내어야 합니다.
방금 읽었던 에스겔서의 말씀에 보면 우리의 마음의 굳은 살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제거할 수 있다, 에스겔 선지자가 말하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성령의 사람이니 성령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의 마음에 있는 이 마음의 굳은 살을 베어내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굳어 있는 마음을 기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17절 이후를 보면 모세가 말하는 이 마음의 굳은 살이 단순히 우리의 욕심이나 선입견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도 우리 마음의 굳은 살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7절입니다. 신명기 10장 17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아멘. 여러분, 이 구절 보시면요, 하나님의 여러 호칭을 몇 번이나 부르고 있습니다. 신 가운데 신, 주 가운데 주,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을 각각 다른 호칭으로 여러 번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자신들이 섬기는 신에게 여러 가지 호칭을 붙여서 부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 호칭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어떤 분인지를 밝히는 것이고요, 자기들이 섬기는 신의 속성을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했지요. 그리고 이렇게 신의 다양한 이름을 부른 후에 그 신을 찬양하며 제물을 바치는 행동이 이어지게 됩니다. 바벨론의 창조 신화를 다룬 에누마 엘리시에 보면 바벨론의 신 마르둑의 호칭을 몇 번이나 부르느냐 하면 50개를 부릅니다. 50개를 쭉 나열해서 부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마르둑을 찬양하며 마르둑에게 제물을 드립니다. 그러면 고대인들이 왜 이렇게 자신들의 신을 다른 호칭으로 여러 번 반복하며 부르는 이런 행동들을 했을까? 여러분, 그들은 인간이 신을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신의 이름을 많이 부르고 찬양하고 제물을 드리면 자신들의 신이 자신들의 필요를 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그리고 많은 제물을 신에게 바치면 그에 합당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세상의 풍습을 따르지 않습니다. 당시의 생각을 철저히 깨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방금 읽은 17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 번 겹쳐서 부르지요. 그렇게 부른 뒤에 하나님께 예물이나 제물을 드리는 행동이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는 분, 하나님을 뇌물을 받지 않으시는 분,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는 그런 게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을 다양하게 불러도 하나님을 조종할 수 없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17절을 보시면요, 당시 신들에게 바쳐졌던 그 제물을 모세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제물이라고 합니까? 뭐라고 합니까? 뇌물. 뇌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신의 마음을 돌려놓으려고 했으니 이건 제물이 아니라 뇌물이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마치 뇌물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며 이 헌금만 드리면 하나님께서 내 사업을 더 잘 되게 하실 거야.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되기만 하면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예배 더 열심히 나오고 더 헌신하고 더 많이 헌금할게요. 이런 조건을 붙일 때도 있습니다. 또 여러 봉사를 하면서 이런 생각을 갖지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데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문제 뭐 당연히 해결해 주실 거야. 이렇게 기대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나의 필요와 소원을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거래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경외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나의 복을 위한 거래처럼 생각합니다. 모세는 이것이 잘못된 태도임을 분명히 가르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뇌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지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인간의 조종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다, 그걸 알게 되는 것이죠. 인간이 자신의 마음대로 하나님을 부려보겠다고 뇌물을 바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뇌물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다. 우리가 그걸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의 굳은 살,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는 생각, 그게 바로 굳은 살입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면서 뇌물처럼 여기는 생각, 이게 바로 우리의 마음의 굳은 살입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give and take라고 하는 물질적 가치관으로 판단하는 것, 이게 우리 마음의 굳은 살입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선물로 시집을 한 권씩 받으셨죠? 예, 우리나라 최초 여성 목사님이신 김영 목사님의 시집을 한 권씩 받으셨을 텐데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시를 몇 편 읽어보다가 참 마음에 드는, 눈이 가는 그런 시가 있었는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 시였습니다. 그 시의 마지막 부분이 이래요. 낮에는 해를, 밤에는 달과 별을 품으시고 나같이 하찮은 존재도 당신 품에 안길 수 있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그 넓은 사랑을 노래한 시입니다. 누구나 안길 수 있는 넓은 사랑의 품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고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를 안아주시는 넓은 사랑의 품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예물을 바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감사해서 하나님께 헌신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그래서 감사해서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예물이 뇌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지요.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을 give and take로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과 같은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물을 받으시고 복을 주시기도 하시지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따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바칠 때마다 우리 마음에 굳은 살이 박혀서 내 뜻대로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그걸 뇌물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걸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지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마음의 굳은 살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어떤 조건을 내걸지 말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 조건을 내걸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사랑하셨습니다. 죄가 덕지덕지 우리 몸에 붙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조건을 내걸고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지금 우리에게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뇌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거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조건을 걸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마음의 굳은 살을 베어내고 하나님께 뇌물이 아닌 진정한 예물을 드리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8절 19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누구의 편에 서 계신지를 명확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뇌물을 받으시고 그에 따라 복을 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약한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약한 자에게 힘을 보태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걸 지금 모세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굳은 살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을 닮아 우리의 이웃을 돌보고 사랑을 흘려 보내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다. 그런데 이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 이 행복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 히브리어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창세기 1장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 만드시고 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네, 바로 좋았더라, 좋다, 선하다, 이런 의미의 단어인 토브라고 하는 단어가 행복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 그게 바로 행복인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게 바로 행복이라는 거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음식을 대접할 수도 없고 여행도 시켜드릴 수 없고 선물도 드릴 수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들을 사랑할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모든 사람들, 보시기에 좋았다 하셨던 이 땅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 이런 것들을 귀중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특별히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다라고 할 때 단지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행동으로 흘려 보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돌아보는 것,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모세는 바로 이런 삶을 살아가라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출애굽 2세대들에게, 믿음의 자녀들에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랑을 담아서 이렇게 권면하고 설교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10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가 실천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회 소식 때 전했는데요, 우리 한우리 선교교회 돕기 물품을 모으는 일, 여러분 그 일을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에 버려두려고 모아두었던 게 아니라 조금 더 쓸 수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그 물품을 내어놓는 거죠. 그렇다고 돈을 들여서 사서 가져올 필요는 없겠죠. 못 쓰는 물품이 아니라 쓸 수 있는 물품으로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11월 첫째 주일을 우리가 감사주일로 하나님께 구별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11월 첫째 주면은 우리가 교회 창립주일이지요. 117주년 창립주일인데 올해부터는 교회 창립 감사의 마음과 추수감사의 마음을 합쳐서 11월 첫째 주일을 감사주일로 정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때 올해도 생필품을 사랑방별로 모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려고 합니다. 매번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동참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올해는 더 깊은 감사와 더 넓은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 해 주십시오. 여기가 차고 넘치게 비지 않게 그렇게 사랑을 흘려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물품, 작은 행동 하나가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첫 걸음입니다. 이번 한 달 동안 우리가 모은 물품들이나 생필품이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도구가 되고 힘든 이들을 돕는 우리의 손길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의 굳은 살을 제거합시다. 고집이나 선입견, 욕망은 물론이고 하나님께 뇌물을 드리려고 하는 우리의 굳은 살 제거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그 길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다운 삶이고 그런 삶이 행복한 삶입니다. 이번 한 주 이런 삶을 살아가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288장.